재밌누, 예쁘누, 오늘 뭐 했누.
그만! 지난 시간 이런 여자 믿고 걸러라 편을 해봤는데 여자만 할 수 없잖아. 우리는 남자 편도 합니다. 왜 여자 편만 듭니까? 왜 남자 편만 듭니까? 아니야, 너가 그것만 본 거라고. 찾아봐요. 다 있으니까. 믿고 걸러야 할 남자들 특징 알려준다? 이것도 커뮤니티 글인가요? 일단 이 말투부터가 좀 걸러질 것 같네요. 여성이 적은지 남성이 적은지 모르지만 믿고 걸러야 할 남자들 특징 알려준다. 첫 번째, 해병대.
두 번째 흡연자, 세 번째 기독교, 다섯 번째 온라인 게임 과금러, 여섯 번째 인스타에 들어갈 때마다 그날 올린 스토리 무조건 있음, 일곱 번째 말끝마다 뭐뭐 했노 뭐뭐 했노, 여덟 번째 화장실 거울 셀카, 양카 튜닝, 카푸어, 성빙 도착 연 삼 회 이상, 어플 촉, 유흥충, 동남아 해외여행, 명품, 성형, 코인, 인스타에 몸사진 올림, 문신 타투, 술 주 삼 회 이상, 비뇨기과 연 삼 회 이상.
열 번째, 신발장에 <laughs> 신발 두 개 이하. 열한 번째, 가성비에 미쳐있음. 이거 걸러야 된다고? 첫 번째, 해병대 걸러야 된다가 X, 상관없다 O. 하나, 둘, 셋. 상관이지?
왜 걸러야 돼요? 저 해병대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왜 걸러야 돼? 자부심?
남들보다 훨씬 극악의 조건에서 군대를 해냈다라는.
저는 이 말을 피디님께 들으니까 솔직하게 한마디 하고 싶다면 해병대를 안 갔다 온 사람들이 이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아마 이 말은 남자가 한 것 같은데 니들이 자격지심이 아닌가. 부심 뭐 있을 수도 있지.
맞아요.
근데 그게 좀 과하면 그냥 웃기고 좀 그런 거지. 뭐 그걸 걸러라까지 있나요? 그거 갔다 온 건 인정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 자부심이 삼십 대 넘어와서도 그러지 않지 않나요? 어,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영원한 해병.
어, 막 술 먹다가 해병대 나왔다면은 몇 개야 막 이래가지고 막 천백팔십오 개다 막 이러고 이렇게 하던데.
네.
그게 좋아?
그냥 웃기죠.
어, 귀엽잖아.
응. 맞아요. 전 오히려 멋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맨날 해병대 얘기하면 좀 그렇겠지. 두 번째, 양카 튜닝 카푸어. 하나, 둘, 셋. 일단 차 튜닝은 시끄러워서 싫고요. 꼴이 없어 보여요.
그러면 이 차 탄 남자 뭔가 싫더라 하는 차가 있었나요?
저는 소리 내는 차 싫어해요.
스포츠카 자체가 다 싫어요.
그거 말고 뭣도 안 되는 차에 그거 뭐 뭘 붙였는지 왕 이러는데.
<laughs> 그러니까 치와와가 호랑이 소리를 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싫다 이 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
그쵸? <laughs> 예, 그냥 웃깁니다. 그 다음, 동남아 해외여행 비뇨기과 연 삼 회 이상. 괜찮다 O, 거른다 X. 하나, 둘, 셋. 이걸 그런 눈으로만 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비뇨기과는 가셔야 돼요. 성병에 걸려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주기적으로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가야 되는 곳이고요. 동남아 해외여행은 문란하게 놀러 가는 애들은 당연히 그게 보이기 때문에 걔들은 안 만나면 되는 거지. 걔들은 한국 와서도 갑니다. 뭐 동남아 여행을 좀 다녔다고? 무조건 그쪽으로 몬다? 이건 너무 이게 과한 게 아닌가. 이건 약간 워홀이랑 같은 느낌처럼 보이네요. 나는 정말 해외에 가서 영어 공부도 하고 나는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어. 워홀을 간대. 난 문란함의 그 대명사가 된 것처럼 만들듯이 동남아 여행 갈 수도 있지.
음.
싸고 재밌잖아. 걔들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일반화가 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정도?
저는 동남아가 가면 사실 한국 사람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엄청 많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남자들끼리 동남아 해외여행 가는 순간 만약 내 남자친구가 동남아 해외여행을 넷이서 간다 이러면은 저는 조금 곤란할 것 같아요.
장난 아니야. 다음, 코인 거른다 X 상관없다 O. 하나 둘 셋. 왜? 왜 걸러?
너무 무서워요. 언제 이럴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나는 코인 해도 되지. 근데 비투는 무조건 X입니다. 인생 한 방을 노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냥 내가 돈이 있는데 주식도 할 수 있고 부동산을 할 수도 있고 코인을 할 수도 있고 이건 그냥 본인의 선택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도 코인에 굉장히 많이 물려 있습니다. 그럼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
아, 근데 저는 싫어요. 그 돈 같지 않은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열심히 일을 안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냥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돈이 얼마나 버는 게 힘든지를 자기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다음, 남초 커뮤니티. 말끝마다 누, no를 붙이는 사람. 뭐야?
제 친구가 진짜 많이 하거든요. 재밌누, 예쁘누, 오늘 뭐 했누, 막 이런 식으로 그냥 평범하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정상적으로 제발 대화해. 초등학교 때 유행어 쓰듯이 저 진짜 없어 보여.
그니까요.
그냥 거기 가서 지 하소연하고 내 편 대조하고 그 사람 같이 욕하는 거잖아. 여기 가보면 비방밖에 없어요. 사실 세상은 아름다움을 나누기도 부족한데. 여덟 번째, 인스타에 몸사진, 화장실, 거울 셀카, 턱 치켜들고. 휴대폰 항상 여기 있어, 위치. 이걸 거른다? 하나, 둘, 셋. 이게 꼭 한두 장씩 좀 있어가지고 한 장으로 얘를 거르긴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를 들어 친구끼리 하는 뭐 백 명 정도 있는 인스타에 그냥 자기 바프 찍었는데 여기다가 보여줄 수 있지.
맞아요.
거울 셀카 찍을 수 있잖아. 한두 번. 한두 번 해서 멈춰. 그 다음 문신이랑 담배. 하나, 둘, 셋. 저는 동시에 문신과 담배가 있다면 이성으로서 제 주변에 괜찮은 사람을 소개시켜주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저는 기피 대상. 연초든 전담이든 뭐든.
뭐 담배 피는 게 싫다 개념보다 필 수 있죠. 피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피는 여자는 싫다 이러지는 말아라. 본인이 문신이 있으면 상대방 문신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 술 주 삼 회 이상. 하나, 둘, 셋. 주 삼 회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요. 안 힘드나?
응.
술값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럼 주 몇 회까지 괜찮을 것 같아? 남자친구면.
일 회.
나도 한 달 평균 다섯, 여섯 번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연말에는 또 술자리가 많고 할 수 있겠지. 근데 걸러라. 그냥 술 좋아하는 애들은 또 자기들끼리 뭐 마시는 거 좋아하더라고.
맞아요.
우리가 술을 안 좋아하니까 안 되겠다 인 거지. 술 좋아하는 여자는 술 좋아하는 남자 만나면 되죠.
음.
그 다음 모바일 게임러 플러스 현질. 이거 모바일만 해당되는 거 아니죠? 컴퓨터 게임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되는데. 아, 하나, 둘, 셋.
프로게이머 상관없습니다. 당연히 존중합니다. 현질은 자기 돈으로 하는 거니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항상 휴대폰을 켜놓고 뭔가 계속 싸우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인생 저런 데 시간을 쓰고 있나?
음!
근데 자기 할 일을 잘하고 정말 취미로 그것만 하는 건 또 뭐 상관없지만 내가 호감을 느끼지는 못한다. 연예인들 중에서 게임에 빠져있는 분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자꾸 자기들과 비교를 하던데, 연예인들은 방송할 때는 방송을 잘 하고 나서 여가 시간 그때 게임을 하는 거죠. 자기 할 일을 잘 끝내고 나서 하는 겁니다. 근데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할 일을 방해가 된다거나 그러면 굉장히 매력이 없죠. 제발 책 좀 봐, 제발. 그 다음 강성 기독교. 하나, 둘, 셋.
그거니까.
자기 믿음인데 이걸 뭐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이 더, 기독교 존중합니다. 근데 저하고는 안 맞아요. 는 괜찮은데 저 기독 정말 싫어요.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진짜 찐 기독교인보다 저는 그게 더, 사이비 제외한 종교는 저는 존중합니다.
음. 맞아요. 존중.
그 다음 신발장에 신발 두 개 이하. 뭐야? 하나, 둘, 셋. 걸을 것 같아. 말이 돼? 걸을 필요가 없는 게 이분들은 여자를 못 만납니다. 그렇지 않아요? 두, 두 개는 좀 <laughs> 그렇다.
헉, 근데 데이트할 때마다 맨날 똑같은 신발을 신고 와요. 그러면은 조금 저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되게 좋게 말한다. <laughs>
집에 신발 이렇게 탑 쌓아서 세워두는.
그것도 할까요?
아,
하나, 둘, 셋. 막상 마카로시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많은 게 나은 것 같아요.
신발 백 개 있어. 그리고 신발 박스 다 가지고 있어.
많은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
그건 돈이라도 되잖아요.
원룸에 신발만 가득 차 있어도 그게 낫다?
아, 그건 안 되는데.
<laughs> 그 다음 가성비에 미친 자. 하나, 둘, 셋. 괜찮아?
어, 괜찮아요.
어. 보통 가성비에 미친 행동을 하는 분들이 가성비가 제일 떨어지는 행동을 합니다. 싼 거를 찾잖아. 이렇게 말하면 좀 신뢰가 되지만 한때 전 샤오미에 미친 자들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어,
품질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러면서 내가 엘지 거 뭐 사면 그걸 되게 뭐라고 해, 나한테. 선물을 하는데 좋은 걸 해줘야지.
맞아요.
아니, 야 이게 가성비 <laughs> 그만! 지금 뭐 샤오미 제품도 좋은 거 많으니까. 싼 거는 대부분 비지떡이 맞아요. 진짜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품질을 기준치를 어느 정도 두고 그 중에서 제일 합리적인 가격을 가진 제품을 사는 거 정도가 가성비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가성비라는 게 싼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의 약간 가격에 비해 품질도 좋은 약간 그러한 저는 가성비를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거를 약 잘 따지고 조금이라도 절약하고 이러는 게
음. 지금 나이대가 이게 차이가 그런 것 같아. 나 삼십 대 후반이잖아. 지금 내 나이는 시간당 단가가 그 가성비를 알아보는 시간보다 높아야 돼요.
음,
사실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최저가 검색으로 하루에 몇 시간씩을 보내는 분은 저와 가성비가 맞지 않아요.
우리 지금 거르는 거 맞네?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놀랐어요, 지금.
어.
그래서 제 자신부터 좀 돌아보고 누군가를 걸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자기 객관화를 먼저 해볼게요.
나는 이거는 개인의 취향과 성향이라고 보고, 아, 이거 걸러야 돼, 이거 걸러야 돼, 이건 안 했으면 좋겠어. 나만 안 하면 되지. 남이 어떻게 보여주고 싶어서 저 새끼가 저렇게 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에 본인을 개발하면 됩니다. 커뮤니티 끊어. 커뮤니티를 끊잖아요? 그럼 싸울 일이 없어요. 그래서 걸러야 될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나는 뭘 하면 더 좋을까, 이거에 대해 생각해보고 본인이 혹시 집착하고 있는 안 좋은 것들이 있다면 그 부분을 좀 개선하면 훨씬 더 행복한 그런 인생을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 이렇게 좋게 마무리하는 게 맞나요? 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아무것도 이런 거 하지 마.
<laughs>